할 거 했습니다. 어땠어?
아,
이거 수학 좀 맛있게 뜨더라.
뭐야, 잘 맞추네. 버그 걸렸나? 뭐지? 내 옆에서 뭐가 사라졌는데? 야, 우봉, 우봉. 우봉이 멈춰!
애쉬 죽여버렸어. 나 근데 우붕이 죽이고 싶었는데 애쉬가 죽이지.
오케이.
못 움직이는데 지금 단단해.
르블랑 할래?
너 핀다고? 아, 잠깐만. 응. 레니까 탱 모아서 풀 쓰거나 눈덩이 써서 봐야 돼, 좋아. 좀 존나 빨리 쓴다. 아, 체력이 너무 없어가지고. 뭐 대가리 박다가 죽어.
내가 상대팀이었으면 그냥 마우스 던졌어.
응애! 그 녀석이 온다!
내 던져 죽었으면 템 사야지. 아, 너 궁 몇 초냐, 저거. 한 티켓 주는 거. 아, 내가 보면 되는구나.
어.
24초 전에? 하나에? 아, 나 AP도 저런 템 나오면 좋겠다. 옛날 04초.
어씨.
아, 드락사르 개새끼. 오,
어우씨.
존나 센.
뭐야.
야, 넌 날 믿어야지, 샹.
진짜 아케인이 스킨 티가 존나 안 나네. 제이스 아케인이 잘 나온 거구나.
아. 오,
기본 스킨에다가
간다. 넌 사기로 들어와 버린 거요.
광택만 넣은 거 같은데? 나오던데?
맞아.
얼마나 계속 꼬인 거야.
어, 뭐야, 이거.
아니야, 근데
일로와.
동명닉이 없어 나올?
안 돼.
공격력 없어.
나 바로 나오던데. 쟤밖에 없어가지고.
에?
아, 잘 붙였겠지 뭐.
아니, 그거.
그 무슨 여우 모양 제 디스코드 프로필이랑 똑같지 않아?
나 다리인데?
웰.
얘들아, 다이브 간다.
어?
어, 나오네? 이상하다. 저번에 썼을 때는 무슨 어떤 개진년이 막 무슨 슬라임 같은 거 가지고 있는 건데.
엥.
어, 저거 동현이.
아, <laughs>
채널 주제 바뀌었어. 어, 왜 안 땡겨?
아, 그래?
아, 죽었구나. 지가 와서 발리네?
어머, 못 땡겨, 물 받아.
아, 나는.
어, 살았어.
근데 죽기 전에 땡길까 미친 거야.
아! <laughs> 언니 쩔더라.
아연니! 잠깐만.
어, 이거 이겼는데?
아, W 써서 졌다.
아, 궁 안 썼으면 이겼다.
그러니까 W 써서 졌어.
야, 나 궁금한 게, 아인에서 누가 이기니?
이거 안 쓰고 kiting 했으면 좋았.
우리 싸워?
그,
아, 둘이 싸우지.
개인에서
됐어, 박수.
야, 이거 탱 둘이서 못 막어?
내가 먹을 거야. 아, 줘. 1차인데 뭐.
그럴 수 없.
막는다며, 씨. <laughs> 잘 막네. 어야. 뭐가.
아, 왜 끌어, 씨.
<laughs> 아다리 존나 없네.
맞아.
어플 뺐다. 아, 난 간다!
오, 와, 모데카에서 순간적으로 저거 패시브 존나 잘 들어갔다.
이승현!
야, 너무 아파.
어. 오. 아씨, 막네.
어, 살려주고.
지크스 왜 이렇게 약함?
죽을 뻔했어.
쩔으니까 바이한테 지지.
아, 근데 솔직히 바이로 칼바람 잘하려면은 잇몸이 많아.
뭔 소리야. <laughs> 바이가 졌어, 엄마.
아, 졌냐?
어, 징크스가 바이 납치하다가 그 유일한 구멍처럼 <laughs> 져가지고 <laughs> 이렇게 저말려가지고.
그게 대장군 바인 아니었지.
<laughs>
어, 일반 스킨이었는데.
바인은 아켄이 더 잘 나왔더라, 기본 스킨이랑 비교하면.
잡아버려.
아씨, 이거 모데카이저가.
어, 납치당함.
아, 에바야. 나 그렇게 시키는 거. 아까 나한테 없는 것 같아. 에라이?
방금은 지 살라고 들어간 것 같은데. 도망간 것 같은데. 보통 서포 때려가면은 열의 여덟은 지가 살라고 들어가는.
아니, 난 그, 탱커 모델 원챔일 때 하던 이유가 그거야. 탱커 스텝 뺏으려고.
지 들어가면 그냥 조첩차.
와!
나는 모데 할 때 탱커 잘 못 잡던데.
아!
아, 그니까 안에서 잡고 나와야 되잖아.
어.
네.
나오기 전에.
야, 나 만화 없어.
타워.
그냥 커.
타워.
알겠어. 야, 누구 언니.
오씨.
오!
와, 근데 확실히 효율 잘 나오긴 한다.
아,
잘 들어가네.
왜 이렇게 바이 잘하는데? 끊는데 자꾸 스킬?
먹으라고.
어그로 좀 땡겨 보라고, 보이.
그래?
에이, 맞다.
나가냐고, 보이. 이 와라, 보이. 왜 안 들어오는 거냐고, 보이.
만화가 없어.
아!
들어온다고, 보이.
아, 야, 바이 또 극젠다. 잠깐만.
왜 나야? 야, 니가 나한테 걸렸는데 너가 이겨주지 않을까, 이제?
어이구. 어이구, 야야야야야야.
아,
그냥 앞에 잡고. 오, 레전드. 오.
그래, 아케인도 결국 징크스가 이겼다고.
quadra kill. 그래, 역시 영웅 이기는 거지.
뭐가 맞나?
어?
아니, <laughs> kiting 하다 죽는 거 아니? 죽었다, 이거. 바이. 바이요.
난 끝낼 거라 믿어. 템 다 팔았다.
다 팔았니?
아니야, 씨.
야, 이거 신고하자.
신고하지 마, 씨.
아, 원래 템 다 파는 것도 이제.